국감 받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경북 고령 성주 7고 이완영 의원입니다. 매립지 사장님,
네.
참 고민이 많겠어요. 그죠? 지금 전하고 또 감시 중, 또 감시를 풀고 나서 들어오는 거. 자, 이 문제를 아까 뭐 현실과 뭐 규정 법과 좀 부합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로 했는데 간단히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지금 그럼 8월 이전까지는 제대로 법에 부합되지 않게 들어왔다는 얘기 인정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맞죠?
전적으로는 아니고 부분적으로 그런 측면이 있었다.
아니, 그러니까요. 어쨌거나 9월 달에 감시하고 나서는 제대로 하는 것만 들어오게 하니까 못 들어오고, 그만큼 분리가 안 되어서 못 들어올 물질이 많이 있었다.
예.
또 그러면 지금은 또 그렇다고 성상이 바뀐 것도 아니고 똑같은 건데 그대로 들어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자, 이 문제는 매립지 공사 차원에서 한번 월요일까지 줘보세요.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건지, 제도적으로 어떻게 개선할 건지. 그래야 제가 환경부 감사 때 제가 정책 차원에서도 해야 되고 여기 현장 차원에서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매립지 공사 입장을 자료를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잠깐 한 말씀 드리면 제가 볼 때는, 예, 이게 이제 정책적으로는 소각을 가연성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그런데 소각로는 톤당 15만 원 정도 내야 되고, 예,
아, 그러니까 제가 그걸 아니까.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런 제도적인 걸 가지고 어떻게 제대로 그러면 여기 매립할 것만 갖게 오게 할 건지, 그걸 개선, 제도적 개선, 현실적 개선, 이런 걸 좀 주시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죠? 자, 9월 달에 우리 피해 주민과 함께 상생하자. 그래도 골프장 개장 관련 책임자 문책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책임자 문책을 제대로 안 하면 사장님 사퇴까지 요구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 책임자 문책 조치가 있었나요?
예, 인사이동을 시켰습니다. 예, 예, 예.
인사이동 정도입니까? 예. 그런데 한편 골프장 운영 방식에 대한 세부 계획도 승인이 안 됐는데 10명의 젊은 계약직을 채용했어요.
그때는 자회사 방향으로 하라고 6월 19일 날 환경부에서 공문이 내려와서 그걸 준비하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하려면은 빨리 해야 된다고 해서, 사람을 뽑았던 겁니다. 예. 그 후에 두 달 후에 다시 중단하라고 한동이 예.
그러면 지금 지역 주민들은 44명 골프장 공사 직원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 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거하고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지역 주민 요구하고 44명 요구하는가?
44명이 만약에 인원이 허락된다면은 그 속에 10명이 들어가는 거죠. 예.
그 들어갑니까?
예.
어쨌거나 지금 이 매립 들어오는 문제 준법 감시와 관련하고 또 골프장 관련해서 오늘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환경부 본부 감사 때 좀 출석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환경공단 이게 4년 전 보도자료입니다. 크린 SIS 굴뚝 자동 측정기 국산화율 높인다. 독일 드락사와 MOU 체결해서 국산화율을 대폭 높여서 그리고 중국 등 해외 수출 활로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된다. 예? 지금 그러면 08년도 이렇게 크게 냈는데 지금 여전히 국산화율은 떨어지고 있죠? 못 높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 08년도는 몇 프로인데? 그러니까 조금 캐가 지금 이해가 안 돼서 내가 지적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드락사와의 진척 내용이 뭡니까? MOU 체결해가지고 기술 뭐 이전 이런 거 해가 진척 내용이 있습니까? 아니, 그 뒤로 사업을 MOU를 체결해가지고 어떤 진도가 있었냐고요. 독일 드락사하고. 전혀 모릅니까? 아, 정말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이 공단이 엄청나게 정말 이 국민들을 이렇게 속일 수 있냐 하는 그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전혀 진척 내용을 모르시나요? 자, 자료를 파악해가지고 그러면 실무자들이 오전 중에 줘보세요.
예.
정말 저는 이 환경산업, 기상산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쭉 많이 자료를 살펴보고 있는데 굉장히 이 보도자료, 4년 전 보도자료를 보고 굉장히 저는 기뻐했습니다. 아, 뭔가 이 환경부에서도 뭔가 하는구나 하는데 내실을 보면 전혀 진도가 안 나가고 있다. 이거는 정말 사기 같아요, 사기. 예? 보도자료를 내가지고 국민들한테 4년이면 국산화율도 뚝 올라갈 정도의 보도자료를 냈는데 공무원 한 사람으로서도 도저히 납득이 안 돼서 제가 굴뚝 자동 측정기 이제 부착 방식이 있죠. 부착 방식이 있고 자가 측정 방식이 있죠.
예. 예, 예.
어느 게 더 효과적입니까? 어느 방식이 더 효과적입니까? 뭐 업무 내용을 잘 모르시네.
어디 있노?
환경공단에서 크린 SIS 체계 연구 용역도 했어요.
네.
했는데 나중에 듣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다시 한번 확인해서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네.
자, 예, 한 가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장님, 저희 지역구이기도 한데 지난 9월 달에 캠프 캐롤 고엽제 관련 발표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죠? 뭐 결론은 고엽제와 관련된 직접적인 영향은 없었다.
예, 예, 없었습니다.
이렇게 확인한 거죠.
예.
하지만 뭐 지하수 오염이 확인됐다고 발표를 했죠.
예, 지하수는 일부 오염되었습니다.
예, 어떻게 왜 이유는 못 찾았죠?
이유는 지금 그 캠프 캐럴의 완전 그 부인을 할 수 없습니다. 캠프 캐럴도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고 말입니다.
캠프로 고엽제는 아니지만 캠프 예, 예.
예, 거기에서도 예, 고엽제는 아닙니다. 그 다른 물질인데, 그리고 지역의 이제 산업체라든지 또 농약 같은 이런 것들이 가능성인데 앞으로 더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
뭐 조사할 계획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해야 됩니다.
계획을 세웠습니까?
예, 예, 우리 그 지금 환경부하고 계속 협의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요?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언제, 아니 확정은 안 됐지만 환경부 담당 여기에 누가 나왔습니까?
예. 아직 뭐 지금 확정은 안 됐죠.
반드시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예, 상하수도 정책관 김민석입니다.
예, 예.
예,
이 추가 지하수 오염에 대한 조사가 추가로 들어가야 된다고요.
조사 계획이 지금 수립돼서 지난 9월 22일 날 착수 보고회를 이미 한 적이 있고, 앞으로 계속 그 시료 채취라든가 분석할 예정입니다.
그럼 금년에 계속 진행 중입니까? 지금 진행 중입니까?
예, 진행 중입니다. 예.
언제쯤 나오나요?
아마 이게 다 끝나려면 내년 아마 1, 4분기 정도 예정입니다.
그럼 미군 부대도 허용을 했습니까? 미군 측에서도 캠프 캐롤 안에 조사.
지난번 오염 원인에 대해서 우리나라는 이게 미군에 상당히 영향이 있다 이렇게 하고 미군은 그걸 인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상관관계를 더 확인하기 위한 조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추가 조사도 허용하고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